자, 삼백구 번의 삼 번 문제풀이 시작하겠습니다. 연립부등식을 구하여라. 자, 지금부터 나는 얘를 일 번, 얘를 이 번이라고 하고 각각을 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일 번에서는 진수인 x가 영보다 커야 되고요. 동시에 얘가 진수예요. x제곱이 영보다 커야 합니다. 자, x제곱이 영보다 크다는 얘기는 x가 영이 아니란 얘기를 하고 있는 거고요. 또는 x가 영보다 작거나 영보다 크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럼 요 놈과 요 놈의 공통 부분이라는 건 x가 영보다 크다라는 거죠. 그럼 요 조건 하에 로그 이의 x를 t로 치환하겠습니다. 그러면 t제곱 마이너스, 자, 요 이는 이제 밖으로 빼도 돼요. 그럼 마이너스 두 배의 t, 삼 좌변으로 넘기겠습니다. 가능하죠? 자, 인수분해 합니다. t 플러스 일, t 마이너스 삼. 자, 그러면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삼보다 작아집니다. 그럼 다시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삼보다 작다가 되고요. 마이너스 일이라는 건 로그 이의 이분의 일, 로그 이의 x, 그 다음 삼은 로그 이의 팔까지. 자, 그럼 x가 이분의 일보다 크고 팔보다 작다가 나와주겠죠. 밑이 일보다 크니까 증가함수잖아요. 부등호 방향 그대로 유지가 될 거고요. 그럼 아까 x가 영보다 크다라고 했는데 그 조건과 요 조건의 공통 부분은 얘가 되는 겁니다. 됐죠? 자, 이제 이 번 찾아야겠네요. 자, 이 번에서는 내가 이의 x제곱을 t로 치환할 거예요. 얘 영보다 크죠? 그러면 t제곱 마이너스 사 티 마이너스 삼십이가 영보다 작거나 같다가 되어줍니다. 왜냐면 얘가 이의 제곱 곱하기 이의 x제곱이니까 사 곱하기 이의 x제곱으로 바꿀 수가 있죠. 자, 그럼 이제 얘 인수분해 가능해요. t 플러스 사, t 마이너스 팔. 가능하죠? 그럼 얘는 마이너스 사보다 크거나 같고 팔보다 작거나 같다인데 아까 t는 영보다 커야 된다 그랬어요. 그러면 영보다 크고 팔보다 작거나 같다. 얘가 공통 부분이 될 거고요. 그러면 다시 t 대신에 이의 x제곱 대입할 거고 팔은 이의 세제곱. 그래서 여기서 나올 수 있는 건 x가 삼보다 작거나 같다. 밑이 또다시 일보다 크니까 증가함수죠. 그래서 요놈. 그럼 아까 구했던 요놈과 요놈의 공통 부분 찾아주시면 되겠죠? 그럼 뭐가 돼요? 이분의 일보다 크고 삼보다 작거나 같다. 얘가 바로 답이 되어주는 겁니다. 됐죠?